두 번째 와서 사이드에서 submission 하는 거 봅시다. Mount submission. 저번 주 mount submission 했는데 이번에 side submission 연습하려는데, 자, 잘 보세요. 이게 도복으로 choke하는 게 있습니다. 있습니다. 도복으로 lapel로 이용해 choke하는 게 있단 말이야. 근데 문제는 이 lapel로에 뭐 근데 다른 choke도 마찬가지. 이 두 손과 두 손이 싸워버리면 보통 일하겠지. 이 상대는 두 손과 두 손이 싸워버리면 상대가 choke를 할 수 없어요. Choke를 할 수 없단 말이에요. 맞죠? 두 손과 두 손이 싸우면 choke를 할 수 없어요. 그냥 보통 뭐 어떤 상태로 만들면 이 상태로 만듭니다. 이렇게 해가 엉덩이를 뺍니다. 그럼 이제 뭡니까? 두 손과 한 손이 싸우면 이런 상황 만들어야 돼. 무조건 막 거의 가능한 한 이렇게 만들어야 돼요. 두 손과 한 손이 싸우는 상황. 좋아요. 이게 이 손 안에 다시 돌아와. 이래 버리면 예, 두 손과 두 손이 싸우기 때문에 이 자체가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 상태에서 어떻게 요 손이 있으면 요걸 파가지고 엉덩이 빼면서 이렇게, 예, 이렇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그럼 잡으세요. 아, 요렇게 있으면 이 사람이 이제 이 손은 싸우는데 이 손은 못하게 하는데 이 도복을 이렇게 도복을 최대한 펴줍니다. 이렇게. 어설프게 빠버리면 이 자체가 안 된단 말이야. 안 돼. 그럼 이 상태 빼가지고 여기 이렇게 잡습니다. 이렇게. 근데 이게 좀 약간 도복 길이가 좀 틀립니다. 약간씩 이게 자기가 연습을 통해서 이렇게 융통성 있게 잘해야 돼요. 도복이 이게 긴 게 있고 또 짧은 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걸 이제 자기가 유도를 하는데 문제는 이 상대가 좀 타이트하게 해야 돼요. 타이트하게. 목이 자극이 오죠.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이렇게 빼고 나서 여기 잡잖아요. 이렇게 잡는데 이걸 이렇게 당겨야 됩니다. 당겨야 돼요. 지금 choke 자극 오죠. 벌써. 이렇게 이러면 아무 의미 없잖아. 자극 이렇게. 그리고 문제는 또 너무 들어도 안 되는 거야. 이렇게 들어버리면 목이 아파지 이 사람 choke가 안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된 상태에서 요 됐죠? 그러니까 요 상태에서 여기를 막아줘. 지금 머리가 요로 갈 건데 이게 자꾸 따라오고 자꾸 아니 요로 왜 그렇지 따라온단 말이야. 따라오니까 못하게 막아야 돼. 못하게 막고 요 상태에서 이래 됐다가 머리 이제 박습니다. 예, 예, 이렇게 요렇게. 그러니까 요 상태에서 머리를 요쪽 박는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박아버리면 이 사람 이동, 요쪽 이동 못하네, 이동. 그러니까 이게 방어는 내가 요쪽 또 요쪽 와보세요. 자꾸 이리 와버리면 이거 안 된단 말이야. 이 choke가 안 돼요. 그럼 쳐놓고 네. 그럼 다시 누워서. 그럼 자, 이 상태 됐는데, 그러니까 이 side choke 같은 경우는 대부분 보면 두 손과 두 손이 싸워서는 좀 힘들다. Mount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쏙 파가지고 엉덩이 빠진 거죠. 예. 요 손, 예. 그러니까 두 손과 한 손이 싸울 수 있게. 맞죠? 이렇게. 그러니까 요래 되는데 도복을 빼요. 근데 이 도복이 안쪽이냐 바깥쪽이냐 틀립니다. 바깥쪽이. 그러니까 이 사람 기준을 봤을 때 바깥쪽. 이쪽도 도복이 가능해요. 이것도 가능한데 이쪽 틀이 약간 포인트가 조금 틀리더라고요. 해봤는데 열고 나서 여기에 딱 초크하거든요. 자꾸 이렇게 당겨. 이거 잡아서 이래 흘렁하지 있지 말고 이게 당겨, 당겨. 벌써 초크 오죠, 그냥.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 초크. 그러니까 요새는 문제는 여기를 막아야 되는 게 딱 자꾸 따라와. 이렇게 따라온단 말이에요. 상대방이. 못 따라오게 막고 당긴 상태에서 머리를 이렇게 박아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박아서 이런 식으로 초크. 자, 다시 한 번 더. 그렇죠. 네. 물론 이 초크가 좀 옛날 기술, 옛날에 제 시작할 때도 썼는데 문제는 이게 최근에도 다 이게 나옵니다. 여기 문제는 이게 옛날 기술들 지금 아직도 쓰는 기술도 많아요. 많아요. 근데 이 기술 아직도 나오거든요. 다시. 그러니까 두 손과 두 손이 아니고 한 손과 한 손이 싸움 이렇게 엉덩이 빠지는 거예요. 여기 이제 도복을 빼서 도복 빼고 이 상태에 잡는 거예요. 잡는데 이걸 딱 타이트하게 이렇게 이래야지만 타이트하게 이렇게 여기 막고 못 따라가게 그러면서 머리를 요 상대 겨드랑이 밑에 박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지금 안경 때문에 못 박았네. 이런 식으로. 그래 너무 들나야 안 됩니다. 적당히 이 정도. 자, 이거 한번 해봅시다. Lapel choke 한번 해봅니다. 시작. 우리가 기본적으로 아는, 근데 기본적으로 아는, 근데 사이드 초크도 수백 개, 수백 가지 있는데 실제 스파에 나오는 건 한 10개, 열 몇 개 이렇게 한정돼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요 봅시다. 자, 요 봅시다. 일단 요 한 단계를 하나 해봅시다. 한 단계 하려고. 요게 이제 사람들이 좀 이게 착각하는 게 연습이 좀 돼야 돼. 타도장에 시켜봤는데 연습이 좀 돼야 되거든요. 아까도 저 이래 만들었어요. 자, 이렇게. 이래 만들고 도복에 빼요. 저번 시간 도복, 없는 사람도 있어요. 알기 때문에 도복 빼는 거 가르쳐 드렸습니다. 빼가지고 요 잡아 넣었다. 이렇게. 타이트하게, 좀 타이트해야 돼. 이것도. 느슨하면 안 됩니다. 타이트하게. 그러니까 요 저번에 말했죠. 이렇게 잡아버리면 어깨 부딪혀봐. 이 여기를 좀 약하게 때문에 이게 그냥 없으면 그냥 치봐. 힘을 이게 100으로 받았을 때 이걸 뭐 한, 내가 어깨를 잡으면 타이트하게 잡으면 이 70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이상. 어깨 브릿지 반동치면. 그렇지. 아, 맞죠. 7 반동치. 그럼 잘 보세요. 이때. 요렇게 잡고 나서 몸을 이렇게 막습니다. 이 막고. 그러니까 이 상대를 세운다고. 잡아요. 세운다. 상대를 세우면서 자, 이쪽으로 오십시오. 이쪽으로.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몸. 저 타고 들어가서 자 이렇게. 지금 봐. 자, 손등으로 자, 이 사람의 요 부위를 이렇게 막았어요. 이렇게. 근데 여기 잘해야 되는 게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상대가 보통 뭐 상대 목마다 좀 틀리잖아. 목이 작은 사람도 있고 좁은 사람도 있고 큰 사람이 있는데 바로 들어가는 게 있는데 안 들어가기 싫으면 들어가야 돼. 이렇게 확실히. 근데 어설프게 이렇게 안 들어가 버리면 상대 초크가 안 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지뢰입니다. 여기가 80이 돼야 돼. 이렇게 들어가야 돼. 다시 한 번 더. 자, 이거 해보고 갑시다.
좀 타이트하게 잡고 이렇게 세워, 상체를 좀 세워야 돼요. 그리고 탁탁탁 들어가요. 예, 이렇게. 이게 손등으로, 손등으로. 초크가 손날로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손등으로 하는 거예요. 예, 나오고 쳐나오고. 예. 이렇게. 이렇게 잡고. 예, 그럼 이 사람 막으면서 이 사람을 좀 들어, 약간 이렇게 그냥 이렇게 만들어, 이렇게 만들어. 이걸 저, 이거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타고 들어. 예, 이렇게 해서 좀 편하죠. 들어가요. 대충 가닥이 나오면 잡으면 이렇게 누르면 지금 벌써 압박이 오죠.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그러니까 이게 손등으로 요 부위라는 거지 날로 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좀 틀려요. 다시 한 번 더. 예, 이렇게. 일단 이렇게까지 가봅시다. 요거 돼야 되니까. 자, 이거 한번 해봅시다. 일단. 예. 피니쉬까지 봅시다. 요렇게 해가지고 타이트 잡고 이렇게 막으면서 이 사람을 세우는 거예요. 아, 좋아. 약간 좀, 아, 그렇지. 예, 잡고 맞춰요. 이렇게. 맞춰서. 근데 이 손이 보면 이 초크가 좋은 게 상대 손 하나를 이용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손이 보면 이렇게 초크하는 거 알고 양손을 막 막는단 말이에요. 근데 보세요. 이 손을 막, 이 손 치우자. 이 손 치우고 이 손을 이렇게 당깁니다. 이렇게. 이렇게 당겨요. 그러면서 이런 식으로 choke. 이렇게. 예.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이렇게 잡고 나서 여기를 막아 이러세요. 여기 합이 80, 80% 땡 보조하는 거예요. 근데 이 초크 좋은 게 상대 손을 이용하는 거예요. 무슨 말, 그러니까 좀 트라이앵글처럼 arm triangle은 triangle choke가 좀 비슷한 거죠. 이렇게. 여기를 막고 여기를 막고 무슨 말이죠? 이렇게. 그래서 아까 그림을 좀 잘못 들어가서 그런가? 근데 이거 이제 좀 잘해야 되는 게 잘못하면 손목이 좀 아파요. 손목. 옛날 이래야 손목이 한 좀 자극이 많이 갔는데 손목이 되고 이게 좀, 예. 연습을 통해서 라펠 강도나 그 그립 정도도 이게 자기가 판단, 자기가 한 연습하면서 자꾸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 아, 좀 작네. 아, 됐다. 이제 됐다. 오케이. 네, 됐어요. 예, 이제 됐어요. 제대로 됐어요. 누르고, 당기고, 네. 여기 있어. 예, 예. 예. 다시.
네, 1차도 이렇게 딱딱딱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가고 이거 누르면서 이런 식으로. 알겠죠? 이렇게 다 완전히 다리가 딱 이렇게 돼야 돼. 이런 식으로. 알겠죠? 예, 이런 식으로. 자, 이거 한번 해볼 겁니다. 예. 물론 이게 뭐 때려도 되는데, 근데 문제는 요 MMA 하는 사람들이 요게 많아요. 왜 MMA 실제상 왜냐면 close 꽉 지켜봐. 이거 꽉 지켜봐. 이러면서 왜냐면 이 사람은 내가 거리가 어디냐면 두드려 맞죠. 여기 가까우니까 때리더라도 데미지 안 오지. 근데 이렇게 풀려봐요. 풀려봐. 풀려봐 이게 거리가 생기면서 이렇게 두드려 맞으면 데미지가 쌓인단 말이야. 이 close 잡는 사람 있다면 잡으면서 있어요. 네, 이렇게. 근데 이 문제는 여기 이제 손이 풀리면 이제 이 사람 끝난 거지. 그러니까 이걸 아닌 상태가 아니라 손이 안 풀려 한단 말이야. 이 상태에서 다리를 틀어, 일단 틀어. 여기 저 그리고 <laughs> 누르는데 경동맥을 누르세요. 이렇게. 요리 압박이 오죠. 근데 그냥 막연하게 누르면 좀 버티봐. 박죠. 버틴단 말이에요. 맞죠? 근데 이러면 이제 버티기 좀 어려워. 경동맥 누르. 자, 손나로 경동맥, 손나로 경동맥 누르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다시 그냥 막연하게 누르면 버티봐. 버티거든요. 그래서 경동맥 누르면 예, 좀 버티기 어렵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팔 뜯겼죠. 뜯겼죠. 자, 보세요. 뜯겼다. 그러니까 자팔, 요 팔이 차라리 옆팔이 깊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자, 보세요. 여기 다리 들어와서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암바가 돼요. 바로 암바. 저 암바, 암바. 아주 풀리자마자 암바하고 암프리가 바로 됩니다. 암바. 이게 다리가 못 넘어가 있다. 그러니까 여기 팔꿈치와 옆으로 붙여서 이렇게 arm crank. 맞죠? 예, 이렇게. 맞죠? 보시죠, 다시. 이거 간단하게 한 번만 설명하죠. 근데 요게 이제 주짓수 하는 사람들이 보통 요래 막잖아요. 요렇게, 요런 식으로 막는 이유가 있잖아요. 이렇게. 요래 하면 이제 이래 두드려 막는 것도 좀 방어하고 맞죠? 이게 손을 막 밀면서 어떻게 이제 방어되는데, 이 MMA 하는 사람 요런 게 많아요. Close. 꽉 지켜, 꽉 지켜, 꽉 지켜. 예. 이렇게 막 축으로 안 잡히려고 하잖아요. 이제. 깍깍 딱 시켜, 그래. 그럼 여기서 골반 틀고, 그래서 맞아. 그냥 막연하면 꽉 잡고, 악으로 잡아, 악으로. 안 뜯기 어려워. 근데 여기 경동맥입니다. 맞죠? 예, 이러면 이제 진짜 버티기 어렵단 말이에요. 그죠? 그럼 이 상태에서 요 다리가 이제 이 팔을 낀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딱 붙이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탭이 나오고, 암바 나오죠? 암바. 아무튼 여기서 바로 여기서 팔꿈치를 여기 누르고 팔꿈치하고 손끝에 머리 누르면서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예. 이러면 arm crank 나오는 거예요. 알겠죠? 그죠? 자, 이거 두 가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